안녕하세요. 한국사 강사 벨라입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택시 운전사와 천구백팔십칠 보셨나요? 보셨다면 이 영화들의 각각 소재는 무엇일까요? 바로 5.18 광주 민주화 운동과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국민들이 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당시 상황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자 저 멀리서 탱크가 몰려옵니다. 바로 전두환이죠. 국민들이 묻습니다. 너 누구야? Who are you? 라고 하니 나? 나 전두환. 나 군인이야. 솔저. 나 대통령 하려고 왔어. 라고 하는 거죠. 이 말을 듣고 하, 또 군인이야? 나 싫어. 이제 군인 질렸어. 너 그냥 집에 가. 라고 합니다. 근데 그냥 집에 가면 되는데 계엄령을 선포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계엄령은 무엇일까요? 바로 군대를 동원하는 거예요. 대통령은 무슨 권한이 있죠? 군을 통제할 수 있는 권리가 있죠. 여기서 이 권한을 써버린 거예요. 그것도 자기를 반대하는 국민들을 죽이라고 군대를 내보낸 거예요. 이걸 들은 국민들은 더욱 분노하게 되죠. 뭐? 계엄령? 너 지금 우리 죽이라고 이거 보낸 거야? 안 되겠다. 너 당장 꺼져. 그리고 이 계엄령 해제해. 라고 외치게 됩니다. 이게 영화 택시 운전사에 나왔던 5.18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다.
Let's go 광주.
택시 운전사 만섭은 외국 손님을 태우고 광주를 다녀오면 밀린 월세를 갚을 수 있는 거금을 준다는 말에 독일 기자 피터를 태우고 광주로 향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광주의 상황은 심상치 않고 만섭은 딸 걱정에 서울로 돌아가고 싶지만 피터의 카메라는 멈추지 않습니다. 고지전의 장훈 감독이 육 년 만에 선보이는 신작 택시 운전사는 천구백팔십 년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뤘습니다. 당시 광주의 참상을 세계에 알린 독일 기자와 그를 도운 택시기사의 실화를 바탕으로 이름 없는 광주 시민들의 희생을 덧붙여 완성했습니다.
때는 오월 십팔일 전남대학교 학생들이 교문 앞에 딱 모이기 시작했어요. 이를 공수부대원들이 막으니까 학생들은 광주역을 몰려가서 시위를 했죠. 딱 보니까 숫자가 더 늘어나. 그래서 오후 한 시쯤에 공수부대원들이 그냥 학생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막 때리고 짓밟고 무자비하게 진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칠일에 탱크로 무장한 계엄군 이천오백 명이 막 몰려와요. 아무리 시민들이 하나로 합체했다고 하지만 군인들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결국 계엄군의 승리로 끝나게 되죠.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비록 실패했지만 전두환 정권에 큰 한방을 던졌고 뒤에서 얘기할 유월 민주항쟁을 불러오게 됩니다. 한편 전두환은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게 되죠. 그 후에 개헌을 합니다. 자, 개헌이 뭐였죠? 바로 법을 체인지하는 거라고 했죠. 이때 팔 차 개헌이 스타트가 됩니다. 한마디로 여덟 번째로 법을 바꾸는 거예요. 참 많이 바꾸죠. 하지만 주요 내용은 여전히 대통령 간선제로 정해지게 되죠. 자, 여기서 간선제가 뭘까요? 국민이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이 뽑는 거예요. 그런데요, 국회의원이 뽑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라고 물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간선제가 아주 큰 problem, 문제가 돼요. 왜일까요? 간선제는 국민이 아니라 국회의원이 뽑는 거라고 했죠. 국민의 권리를 빼앗은 거잖아요. 그래서 국민들은 목숨 걸고 투쟁을 했죠. 그리고 유월 항쟁에서 전두환은 국민들에게 알았어요, 나 항복할게요 라고 하면서 직선제로 법을 체인지합니다. 자, 직선제가 뭘까요? 간선제의 반대말로 국민이 이제 선거에서 대통령을 뽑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럼 유월 항쟁이 어떻게 벌어졌는지 알아야겠죠. 한 학생이 있었어요. 이름은 박종철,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학생이었죠. 이 학생은 학생운동의 메인 인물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집에 있는데 밖에서 똑똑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세요? 라고 하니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니까 수사를 한다면서 갑자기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사 중에 물고문을 받다가 죽게 돼요. 이 사실을 기자들이 알게 되죠. 그래서 가서 묻습니다. 박종철 군 왜 죽었습니까? 라고 물으니 치안본부 부장이 제가 죽인 게 아닙니다. 책상을 탁 쳤더니 억하고 죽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을 기자들이 믿을까요? 당연히 안 믿겠죠. 그래서 현장을 목격한 의사한테 가보니까 고문 때문에 죽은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자들이 신문 한 면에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라고 기사에 딱 싣게 됩니다. 이걸 본 국민들은 분노 게이지가 폭발하게 되고 추모 집회를 열고 전두환 너 물러나 라고 외치게 되는 거죠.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국민들 가슴에 화르르 불을 지핀 거죠. 국민들은 안 되겠다. 나 이제 이 정권 못 믿겠어. 이제 우리가 직접 투표해야겠어. 라고 하면서 직선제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전두환은 야, 미쳤냐? 내가 그걸 왜 하는데? 싫어. 그리고 지금 광주 봐봐요. 어때요? 폭동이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 대통령 선거를 합니까? 그러니까 내가 대신 다음 대통령을 안 칠게요. 라고 말을 한 거예요. 이를 바로 사일삼 호헌조치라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전국에서 시위가 잇따르게 일어나요. 그리고 오월 십팔일에 천주교 신부가 여러분, 지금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있죠? 그거 많이 축소되었어요. 라고 폭로를 하니까 국민들의 분노는 더 확산이 되게 되죠. 이런 도중에 유월 구일 연세대학교 앞에서 학생들이 시위를 하는데 경영학과 이 학년 이한열 군이 경찰 쏜 최루탄에 맞아가지고 사망을 해요. 이때 피 흘리면서 쓰러지는 장면이 공개되자 국민들의 분노는 더욱 커져갔죠. 처음에는 이십사만 명의 학생과 시민들이 참여를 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백오십만 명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호헌철폐 독재 타도를 주장하면서 전국적으로 이루어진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시민 여러분, 올라오십시오. 또 한 명의 학생이 쓰러졌습니다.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 이한열 군을 위해 다 같이 외칩시다. 시민 여러분, 올라오세요.
당시 계엄군은 십만 명 정도였는데요. 백오십만 대 십만, 누가 이겼을까요? 바로 국민들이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전두환은 마침내 유월 이십구일에 알았어요. 앞으로 직선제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유월 이십구일에 발표했다 라고 해서 육이구 선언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 차 개헌이 이루어졌고 드디어 우리 국민들은 우리 손으로 대통령을 뽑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전두환 정권이었고요. 이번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과 똑같이 이번 영상에도 치킨 이벤트가 적용이 됩니다. 많은 참여, 홍보 부탁드립니다.